아직도 분석글 퍼다 더빙 뜬 영상 보고 있으십니까? 꼼꼼히 찾은 자료, 분석 전문 지식을 바탕으로 픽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이제는 입 벌리시고 자자자 분석 들어갑니다.
금일 첫 번째 경기 아인트호벤 대 아스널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인트호벤 같은 경우에는 7위를 상대로 연승에 성공했지만 지난주 열린 아스널 원정에서 패배를 했다는 거, 90분 동안 수비 라인을 최대한 내리며 상대의 공세를 막아내려 했지만 자카의 한 방을 막아내지 못했다는 점이 문제였습니다. 자, 이번 시즌 네덜란드 리그 우승과 더불어서 유로파에서 좋은 성적을 내기 위해 전력 보강에 심혈을 기울였는데 경기력의 기복은 분명 존재한다는 거, 지난 주말에 리그에서 하위권 팀 상대로도 승리를 챙겨가지 못한 아인트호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아인트호벤 같은 경우에는 지금 분위기가 조금 떨어지긴 했지만 안방에서 아스널을 제압하며 다시 한번 분위기를 띄우려고 나설 것으로 생각이 들며, 반면 아스널 같은 경우 호벤을 상대로 홈에서 승리를 하며 예선 통과를 확정지었습니다. 그러나 플레이오프 없이 16강에 가려면 1위를 차지해야 하기에 이 경기에서 승점 추가가 필요하다는 점, 패배만 하지 않는다고 하면은 다른 팀 결과와 관계없이 5경기 만에 1위를 확정지을 수 있기 때문에 무엇보다 원정에서 다소 안정적으로 경기를 운영할 것으로 보이는 부분, 자, 사카와 마티넬리 등 역습에 능한 선수들이 나서겠지만 포백 라인을 올리지 않을 것이고 자카와 파티의 최종 수비 간격이 최대한 좁혀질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아스날 같은 경우에는 무리할 필요 없이 무승부 정도만 기록해줘도 리그 1위로서 조 1위로서 올라갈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자, 과연 이 두 팀 간의 맞대결 어떠한 결과가 나올지 왕선생의 프리뷰에서 정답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호벤 같은 경우 안방에서 아스널을 상대로 충분히 밀리지 않고 공격적으로 경기를 운영할 수 있는 팀이며 거스틸과 각포, 시몬스의 삼각편대가 아스널 수비진을 공략에 나설 것으로 예상이 되는 부분, 하지만 이번 시즌 EPL 최고의 선수로 떠오르고 있는 파티와 자카의 수비 라인을 지키면서 상대 공격에 대응할 것이며, 아스널 현재 분위기 또한 리그에서 1위, 유로파 조별에서도 1위, 굉장히 좋은 상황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왕선생은 이 경기 PSV 프렌의 언더를 추천드리는 부분이고, 금일 조합픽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하단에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금일 두 번째 경기 라치오 대 미드실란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라치오 같은 경우에는 그라츠 상대로 홈앤어웨이에서 2무를 기록하고 5차전에 나서는 부분, 최근 팀에 악재가 생겼는데 주전 스트라이커인 임모벨레가 부상을 당하며 12월까지 출전이 어려워진 상태. 그래도 지난 주말 리그에서 무패팀이던 2위 아틀란타 원정에서 제압하며 나머지 선수들로 할 수 있음을 증명해 보였습니다. 자카그니와 페드로, 안데르손 등 개인 능력이 좋은 선수들이 공격을 이끌고 있고, 카탈디와 밀란코비치 그리고 사비치가 3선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자, 이 경기에서 풀백 리짜지가 무엇보다 징계로 나서지 못하는 부분을 미루시치가 공백을 잘 메울 것으로 생각이 들며, 반면 미드실란 같은 경우 라치오를 상대로 홈에서 대승을 거뒀기에 자신감 있게 경기에 나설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이삭센과 카바, 에바르덴 등 골맛을 봤던 선수들이 상대 허점을 노릴 것으로 생각이 들며, 드레이어도 언제든지 전방에 위협적인 움직임을 가져갈 수 있는 선수라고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단 제일 중요한 부분이 유로파 원정에서 아직까지 승리가 없는 미드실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두 팀 간의 맞대결 어떻게 풀릴지 왕선생의 프리뷰에서 정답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경기 라치오가 일단 홈 이점을 충분히 누리며 경기에 임할 것으로 보이며 무엇보다 최근 7경기에서 무패를 기록하는 등 페이스가 굉장히 좋습니다. 또 임모빌레 없이도 좋은 플레이가 이어졌다는 것, 반면 미드실란 같은 경우 원정에서 수비적으로 라인을 내릴 수도 있지만 라치오의 밀린코비치와 사비치가 경기의 주도권을 가져올 것으로 생각이 들며 페드로가 상대 공략을 제대로 해줄 것으로 생각이 드는 점, 이런 점을 참고해서 왕선생은 이 경기 라치오 일반승의 언더를 추천드리는 부분이고, 금일 조합 픽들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하단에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직도 분석글 퍼다 더빙 뜬 영상 보고 있으십니까? 꼼꼼히 찾은 자료, 분석 전문 지식을 바탕으로 픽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이제는 입 벌리시고 자자자 분석 들어갑니다.
금일 세 번째 경기 페네르바체 대 스타트렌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페네르바체는 이미 다음 라운드 진출을 확정했지만 1위를 노리고 있는 상황이고, 렌 원정에서 2대2 무승부를 기록했고 홈 경기에 나서는 상황적으로 다소 유리하다고 생각이 드는 점, 워낙 좋은 선수들을 대거 팀에 들어오면서 에콰도르 국대 에이스인 발렌시아가 벤치에서 조커 역할을 해줄 수 있는 상황이고, 비추아이와 로시 외에도 링컨과 크레스포 등이 해결사로 언제든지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자, 스쿼드가 꽉꽉 차있는 페네르바체라고 보시면 됩니다. 반면 렌 같은 경우 리그와 유로파를 가리지 않으며 무패 행진을 달리고 있습니다. 최근 6경기에서 모두 승리를 했고 12경기 연속 무패를 기록 중인 상황. 김민재를 영입하려다가 놓쳤지만 테아테와 로돈 등이 어린 센터백들이 자리를 잡아가고 있고, 마예르와 타이트가 중원에서 공수 연결고리 역할을 완벽하게 하고 있는 부분이고, 칼리엔도도 언제든지 골을 만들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선수라고 생각이 들며 이 두 팀 간의 맞대결 왕선생의 프리뷰에서 정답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경기를 통해 두 팀이 1위를 가려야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어느 때보다 홈의 이점을 가진 페네르바체가 기분 좋게 경기할 것으로 보이는 부분, 렌이 이번 유로파에서 원정의 연승을 달리고 있긴 하지만 페네르바체를 상대로 홈에서도 그리 인상적인 경기를 하지 못했다는 점, 또 홈팀은 알리오스키와 카베치가 중원에서 렌의 타이트를 저지할 것이고, 렌 같은 경우에는 주전 풀백인 트라오레가 징계로 결정하는 부분, 왕선생은 이 경기 페네르바체 일반승의 언더를 추천드리는 부분이고, 금일 조합 픽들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하단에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금일 네 번째 경기 프라이부르크 대 올림피아코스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프라이부르크 같은 경우에는 무엇보다 4전 전승으로 1위를 달리며 예선을 통과했습니다. 카라바흐가 추격하고 있긴 하지만 이 경기를 승리한다면 1위 또한 확정된다는 부분. 자, 리그와 유로파, 포칼컵 등 이번 시즌 치르는 세계 대회에서 모두 순항 중인데 지난 두 시즌간 성적이 좋았던 것이 우연이 아님을 또 증명하고 있습니다. 회플러와 에게슈타인, 케이텔 등 골을 만지는 선수들이 경기력이 절정에 올라와 있고 그레고리치와 무엇보다 그리포를 필두로 해서 해결사 역할을 해줄 자원들도 즐비하게 널려있다. 프라이부르크 같은 경우에는 선수층 자체가 굉장히 두껍다고 보시면 됩니다. 반면 올림피아코스 같은 경우 지난 경기에서 카라바흐를 상대로 첫 승점을 따냈지만 그것이 4경기에서 따낸 유일한 승점이라는 점, 챔스의 단골 손님으로 유로파에서 충분히 경쟁을 보일 수 있는 전력이라고 평가가 나오고 있지만 무기력하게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우리 한국의 황의조 선수가 또 부진으로 인해서 2군으로 내려갔고 은빌라와 바캄부, 그 카마라 등이 기대를 모으는 공격진인데 마무리가 조금 아쉬운 부분이라는 점, 이러한 점을 참고해서 왕선생의 프리뷰에서 정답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홈팀 프라이부르크 같은 경우에는 원정에서도 3골 차이로 완승을 거뒀는데 홈 2점을 노리며 경기를 할 것이며 이 경기는 올림피아코스는 별다른 동기부여가 없는 상황입니다. 그래도 로테이션이 가동될 가능성이 크며 무엇보다 프라이부르크 같은 경우에는 주말 일정이 리그 최하위 샬케이기 때문에 안방에서 최선을 다할 것으로 생각이 들며 이 경기 왕선생은 프라이부르크 마행승의 오버를 추천드리는 부분, 금일 조합픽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하단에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금일 마지막 경기 헬싱키 대 AS 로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헬싱키 같은 경우에는 이미 탈락이 확정된 부분이고 남은 두 경기를 다 승리한다 해도 루도고레와 같은 승점이 되는데 상대 전적에 있어서 1무 1패로 순위를 뒤집을 수는 없다는 점 때문에 다소 맥 빠진 상태에서 경기에 나서야 하는 부분, 아직 3위에 대한 희망은 있지만 그러기 위해서는 이 경기 로마와의 경기에서 4골차 이상 승리를 하고 베티스전을 또 준비해야 된다는 점, 센터백 라이탈라가 징계 이탈 속에서 풀핏으로 경기에 나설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홈 2점이 크게 적용할까 생각이 드는 점입니다. 안방이지만 안방이 아닌 것 같은 헬싱키입니다. 반면 로마 같은 경우에는 베티스와의 리턴 매치에서 1무 1패에 그치면서 탈락이 유력해졌습니다. 그래도 이 경기를 승리하고 루도고레를 잡으면 토너먼트로 갈 수 있다는 점, 비록 지난 주말 세리에 선두인 나폴리에게 패배를 했지만 헬싱키를 상대로 해서 전력적 우위는 확실하다는 부분, 디발라의 공백이 아쉽지만 벨로티가 팀 적응을 마쳤고 펠레그리니가 공격을 이끌 것으로 보입니다. 과연 이 두 팀 간의 맞대결 어떤 양상으로 경기가 흘러갈지 왕선생의 프리뷰에서 정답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헬싱키 같은 경우 현 상황에서 무승부는 의미가 없습니다. 무승부는 패배와 같기 때문에 무조건 공격적으로 운영을 하며 골을 노려야 하는 부분이고, 그러나 아부바카리가 유로파 레벨의 팀들을 상대할 때는 리그에서 보여주던 파괴력을 전혀 보여주지 못하고 있고 바나넨의 중원 존재감 또한 미비한 부분, 로마는 크리스탄테의 수비 지원을 받으면서 펠레그리니가 경기 주도권을 가지고 올 것으로 예상을 하며 왕선생은 이 경기 AS 로마 마헨승의 오버를 추천드리는 부분이고, 금일 조합픽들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하단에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다 같이 출발 한번 해보겠습니다. 왕선생과 함께 픽공유 가족방은 아래 하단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며 다 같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